세상에는 다양한 닭고기 요리가 있죠. 그 중에서도 그리스 전통 음식 기로스와 바비큐윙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우선 닭다리살 정육 700g을 준비해줍니다. 그리고 닭다리살을 깨끗하게 씻은 뒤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닭다리살 정육은 쿠팡에서 350g 두 팩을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고기를 재워놓을 소스를 만들어둘 차례인데 이번 요리 그리스 음식답게 요거트가 곳곳에 엄청 들어갑니다. 플레인 요거트 5스푼, 레몬즙 2스푼, 올리브오일 2스푼, 다진 마늘 2개, 소금 1티스푼, 파프리카 1스푼, 후추 1티스푼, 계피가루 1티스푼, 그리고 섞어주면 소스 완성입니다. 그리고 준비해둔 닭다리살과 소스를 버무려주세요. 이제 이 상태로 냉장고에서 2시간 동안 숙성해주겠습니다. 이제 오븐 트레이를 준비해주고 반으로 자른 양파를 트레이에 올려줍니다. 여기서부터 지난 영상인 바베큐 타워와 정말 비슷합니다. 꼬치를 양파에 꽂아주고 숙성이 완료된 닭다리살을 꽂아주면 되는데 닭다리살의 껍질 부분이 아래로 가도록 꽂아주세요. 이렇게 완성이 되었으면 남은 꼬치 부분은 가위로 잘라주세요. 그리고 오븐에서 200도 1시간 30분 동안 구워주겠습니다. 그 사이 기로스의 핵심 소스인 치자키 소스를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이 반 개를 채 썰어주고 소금 한 스푼을 넣은 뒤 10분 동안 절여줍니다. 그리고 오이의 수분을 짜서 최대한 제거해주세요. 여기에 레몬 한 스푼, 다진 마늘 1개, 로즈마리 2g, 올리브오일 3스푼, 플레인 요거트 5스푼을 넣고 섞어주세요. 그럼 치자키 소스 완성입니다. 드디어 1시간 30분이 경과하였습니다. 육즙이 흘러나오는 게 아주 잘 익었죠? 그런데 생각해보니 닭다리가 있는데 닭날개가 없는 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초간단 바베큐윙도 준비해봤습니다. 우선 닭날개를 준비해주고 올리브오일을 앞뒤로 골고루 발라줍니다. 그리고 소금, 후추, 파프리카 파우더를 뿌려주세요. 그리고 사이사이 골고루 발라줍니다. 이제 오븐 트레이에 옮겨준 뒤 오븐에서 220도 30분 동안 구워주겠습니다. 15분이 지난 시점 뒤집어주기 위해 잠시 열어보았습니다. 완성이 되기도 전인데 벌써 침이 고이는 순간이네요. 이제 반대로 뒤집어주고 계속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 15분이 또 지나고 이제 진짜 참지 못할 지경의 비주얼입니다. 하지만 마지막 관문이 남았습니다. 바베큐 소스를 윙에 많이 많이 뿌려줍니다. 그리고 앞뒤로 골고루 펴발라주세요. 바베큐 소스는 언제나처럼 킨더스를 사용하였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븐에서 220도 10분 동안 구워주겠습니다.
엄청 잘 익었다. 이게 엄청 잘 익었어요, 지금. 이게 또 닭다리살이어가지고 부들부들하고 맛있을 것 같아요. 하나도 안 질기고 너무 맛있어. 이게 이것만 해서 먹는 건 아니고 이렇게 썰어서 기로스라는 음식을 해 먹어볼 건데, 요런 피타 브레드 여기다가 고기를 올려줍니다. 이렇게 양파를 올려주고 이렇게 오이를 올려주고 토마토를 하나 올린 다음에 여기다가 치자키 소스를 이렇게 올려줍니다. 이 그리스식 음식에는 이 요거트가 진짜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요거트랑 고기랑 빵이랑 야채랑 하니까 생각보다 이상하지도 않고 오히려 맛있어요. 이제 그 다음으로 치킨윙을 먹어보겠습니다. 치킨윙은 그냥 역시 말할 것도 필요 없어요. 그냥 상상이 가는 맛일 텐데, 근데 그거보다 생각보다 더 맛있는 느낌? 나 밖에서 사 먹는 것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드디어 치킨 했습니다.
스푼을 주세요. 손으로 먹으면 됩니까? 제 손이 엄청 빠르죠? 진짜 배가 고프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지금 몇 시간 만에 먹는 거지?
지금 한 10시간? 1시에 점심 먹었으니까.
10시간? 이야, 참고로 지금 시간은 10시 4분입니다. 제가 촬영을 한번 시작하면은 이렇게 제가 분명히 해 떠 있을 때 시작했는데 지금 끝났어요.
자, 어떻게 제 기호껏 싸면 됩니까?
네.
그러면 이렇게 하고 전 이 고기 제일 큰 거 소스예요?
네, 소스.
향 너무 좋은데?
그치?
와, 야, 소스 진짜 잘 먹다. 완전 이국적인 맛. 너무 맛있다. 근데 이거 어디 음식이야?
그리스.
와, 나 진짜 여기 그리스야 지금.
뭐야, 여기 그리스야?
여기 그리스였는데 이건 뭐야?
버팔로윙이라고 해야 되나? 모르겠다.
그러면 지금 내가 그리스였잖아?
그냥 BBQ 치킨 윙.
자, 이제 여기는 어디야? 바로 미국으로? 순간이동. 여기 지금 버팔로 지역이야. 여보, 이거 너무 맛있다. 와, 이거 친구들 놀러 왔을 때 해주고 싶다.
그치, 딱이지.
너무 좋아할 것 같아. 이거 버팔로도 너무 맛있고.
구독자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구독자님들 덕분에 너무 맛있는 음식 먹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구독자님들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림, 좋아요.